자, 아버지, 그 복분자 어떻게 심어야 돼요?
누가,
그냥 막 심어.
막 심으면 돼요? <laughs> 괜찮은가요, 심기에?
모르겠는데.
어떤 점이 좋은가요, 복분자 심기에?
모르겠는데, 나도.
<laughs> 모르겠어요?
왜?
아, 복분자는 언제 심어야 돼요?
지금?
<laughs> 지금. 안녕하세요. 축복이 넘치는 농장입니다. 자, 이제 봄이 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봄에 복분자를 올해 한번 심어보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두둑을 미리 만들어 놨고요. 이제 두둑과 두둑 간격은 2m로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복분자 모종이 저희가 이제 640주 정도 시켰는데 이제 어저께 막 도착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부터 지금 복분자를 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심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버지께서 지금 복분자를 심고 계십니다. 이동, 이동, 이동.
응? 뭐야?
이동.
아, 내 초상권 침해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뭔가 아버지를 노 뿌리듯이 하네. <laughs>
더 해, 더.
응?
그걸 더 한다니까?
자, 아버지, 그 복분자 어떻게 심어야 돼요?
누가
그냥 막 심어.
막 심으면 돼요? <laughs> 복분자는 잘 나나 봐요?
지가 크고 싶으면 크고.
<laughs> 그거 심으면 그거 봐. 예, 예, 그렇군요. <laughs>
살기 싫으면 죽고.
예, 그러면은 아버지 복분자 심어 보셨잖아요, 아버지. 예, 복분자가 괜찮은가요, 심기에?
모르겠는데.
어떤 점이 좋은가요, 복분자 심기에?
모르겠는데, 나도.
<laughs> 모르겠어요?
왜?
아, 네.
심는 시기.
복분자는 언제 심어야 돼요?
지금?
<laughs> 지금 심으면 돼. 아, 그렇군요. 뿌리를 많이 났네, 아버지.
화가 나고. <laughs>
뿌리가 많이 났네.
복분자 뿌리.
복분자 묘목은 처음 본다. 열매만 봤는데.
자, 복분자 묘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 눈이 막 이렇게 벌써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 눈이 오늘 이번 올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버지? 눈에서 가지가?
그래. 우리는 수확을 못하고,
이게 복분자 묘목을 심으면은 올해는 수확을 못하고 이제 올해는 이제 키우기만 하고 내년부터 이제 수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내년부터.
올해는 이제 유인하는 거랑 풀만 잘 매면 될 것 같아요. 이 복분자 같은 경우에는 한 보름 정도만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고 빨리 이제 수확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수확하는 영상이 많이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아마 수확을 영상이 거의 다 없는 것 같아요, 농가분들이.
언제부터?
이제 한 6월 중순경에 아마 수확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아버지? 그 정도 수확을 하고, 근데 저희는 이제 복분자 수확이 끝나면 바로 이제 고추를 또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매실 6월 달 되면 매실 수확하고, 매실이랑 좀 이제 홍매실이랑 막 겹칠 것 같은데, 한번 되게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시로 캡처.
네.
여보가 도와줄 거니까 뭐, 그지?
<coughs>
예.
네.
은하기, 준하기, 삼둥이 다 데려다.
<laughs>
삼둥이다.
예, 저희 삼둥이가 와서 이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복분자 수확.
<laughs> 근데 막내가 지금 3살이라서.
삼둥이 바빠요.
<laughs> 그리고 이거 복분자 묘목 간격이 저희가
삼둥이 바빠요. 네.
40cm.
원래는 40cm나 50cm가 좋은데 지금 구멍이 이게 고추 비닐이거든요. 고추 비닐이 35cm짜리 유공 비닐이라서 그냥 여기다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35cm 간격으로 지금 심고 있습니다. 나중에 유인하는 거랑 그런 거 한번 시간이 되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예,
전지가지로 심어놓고, 물 주고 싹 뿌려놓고, 요만큼 잘라버려. 1cm만 남겨놓고.
물 주고 잘라야 된다고요?
요만큼만. 예. 잘라버려.
이게 물을 주고 나서 또 묘목을 잘라야 된대요. 시간이 되면 그것까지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한 15년 전 정도에 복분자 재배를 한 5년 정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한번 경험이 있으시니까 저는 그냥 아버지께 맡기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아버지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염소 난리 났어?
먼저 밥 달라고 난리. 물 줘.
알겠습니다.
물 주고 또 덮어주고 그래.
복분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께서 이게 대충 이렇게 심으셔도 <laughs> 잘 난다고 합니다. 물 좀 주고 하면은 잘 산다고 하니까 아마 지금 상태가, 묘목 상태가 아버지가 상당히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 저는 뭐가 좋은지는 잘 모르지만 아버지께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우선은 저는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버지한테 막 질문해.
응? 너 아는 게 있어야지. <laughs> 복분자.
질문도 알아야지 묻는 것이요.
그러니까 모르는데 어떻게 질문해?
응?
지금 묘목 심고 이제 물까지는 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최대한 아래에서 순이 나올 수 있게, 그리고 뿌리가 위로 안 나오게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복분자를 이제 다 심었고요. 이 복분자를 잘 가꿔서 이제 저희 이제 축복이 넘치는 농장을 이용해 주신 분들에게 제가 그 건강이 좋잖아요. 이 정력에도 좋고 기력에 좋은 이 복분자를 저희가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잘 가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축복이 넘치는 농장이었습니다.